안녕하세요. 루피TV의 루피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모듈러 시리즈 중 하나인 탐정사무소입니다. 이 제품은 2015년 출시한 제품으로 세련된 건물 디자인과 개성있는 미니 피규어가 무려 6개나 들어있어서 아직까지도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제품 번호는 10246이고 총 브릭수는 2262피스, 공식 발매가는 229,000원입니다. 이 제품에는 재미있는 기믹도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얼른 조립 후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미니 피규어를 볼까요? 예전 모듈러 제품이라서 얼굴은 one face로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부터 돋보기를 들고 있는 탐정과 빨간색 옷을 입고 있는 여자 의뢰인, 가위를 들고 있는 이발사와 경찰모를 들고 있는 여자 경찰, 마지막으로 다트와 당구 큐대를 들고 있는 남자 피규어 2명이 있습니다. 여기서 탐정이 들고 있는 돋보기가 실제 돋보기라는 것이 재밌습니다. 이제 건물을 보러 가볼까요? 탐정사무소 정면을 보시면 두 가지 테마의 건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왼쪽 브라운 색상 건물에 탐정사무소가 있고요. 오른쪽 하늘색 색상 건물에 이발소가 있습니다. 여기는 신문이 쌓여있는 걸 보니 신문 가판대 같고 나무, 꽃, 스탠드, 가로등도 보이네요. 이쪽 글씨 부분은 모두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고요. 전광판과 이발소 글씨는 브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전 어렸을 때 돌아가는 걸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발소의 심벌인 바버폴도 디테일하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흙바닥이 있고요. 쓰레기통, 통로, 문이 보이네요. 옥상에는 물탱크도 있습니다. 여기 부분은 마지막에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건물 내부를 보실까요? 먼저 1층 내부입니다. 당구대가 있고 여기 다트판과 트로피도 있네요. 이쪽에 당구 큐대를 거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꿈꿔왔던 아지트 같네요. 이렇게 천장 프로펠러를 돌릴 수도 있는 것이 재미있는 요소입니다. 앞쪽과 뒤쪽으로 모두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은 이발소이고 계단을 이렇게 올리면 내부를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의자, 빗자루, 세면대, 진열장이 보이고요. 창문에는 가발이 DP되어 있네요. 이 거울도 진짜 비치는 거울이라 놀랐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2층 내부입니다. 책상 위에 신문, 편지지, 지도가 쌓여 있고 벽에 몽타주가 걸려 있는 걸 보니 여기가 탐정사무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액자를 들추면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을 것 같은 비밀스러운 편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서랍장 위에는 선풍기가 있고요. 여기 금고 안에는 돈과 가방이 들어 있습니다. 회전 의자 뒤에 멋진 탐정 모자도 걸려 있네요. 볼거리가 많은 방입니다. 탐정사무소 문을 열고 나오면 이발소 건물과 이어져 있고 여기는 화장실을 디테일하게 표현했습니다. 여기 사다리를 내려서 1층에서 2층으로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탐정사무소 건물은 2층밖에 없어 바로 옥상이고요. 이발소 건물 뚜껑을 열면 이렇게 옥탑방이 있습니다. 귀여운 고양이가 테이블 위에 파이를 노리고 있네요. 이쪽에는 스토브와 오븐이 있고요. 그 위에는 밀대와 수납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간단한 음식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기믹을 보러 가실까요? 이쪽 뒷면을 통해 음식을 빼돌릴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숨겨진 기믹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레고 모듈러 시리즈 중 하나인 탐정사무소를 리뷰해봤습니다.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탐정사무소 이외에도 이발소, 옥탑방, 그리고 여기 다트와 당구를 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준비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루피TV의 루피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